영수증 될까요?
어. 저기 서면 저 폐하 쪽에도 있구만. 이거 한번 살까?
아, 진짜?
아니, 두 번째 편의점 가니까 볶음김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사왔어요. 볶음김치가 더 맛있는데.
음.
꽃 떨어졌다.
응. 맞아, 찍어서.
이게 귀여워해 서로.
진짜 웃긴다. 지는.
한 여섯 시 반에
아.
아, 직장을 다니시네.
엔알 이거 좀
피곤한 사람.
숫자만 적으면 돼. 엔알은
돌체비타잖아요.
그게 뭔데?
나스 나스 블러셔. 아닌가?
또 화장품 얘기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 하고 바 다 하고 제일 마지막에.
바닥은 무조건 제일 마지막. 예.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어, 다 했어요, 뭐예요?
동아 씨 여기 왔다 갔어.
아, 왔다 갔어요?
어.
뭐래요? 이번 파실 때 사람들이랑 아니야, 수면이 없어. 어, 스탑 스탑. 그 다음에 그거를 가운데를 좀 쭉. 아니, 너무. 그 다음에 굵기를 좀 더 굵게, 한 이 정도 굵기는 돼야 되겠다.
응?
삼각형 굵기가 이게 폰트 굵기.
아.
왜?
이상하네. 뭐야?
안에 흰색 썩 쓰면은 때 엄청 잘 탈 것 같은데. 그래서 안 그래도 옆에 너 점심 먹고 나왔어요?
내가 뭐 먹었지? 식빵 두 개?
식빵 두 개가 끼니가 되는구나. 잠깐만. 누나, 누, 누나 왜 일일 프리마켓, 아, 상세 프리마켓.
이름 뭐지? 서울에 장진우 거리 있는데 거기
아, 그래. 장진우 그 우리 부산에 하는
부산 내려왔어요. 당감동에.
근데 장진우가 누군데?
그 약간 외식업계 유명.
상무 있는데.
아, 완전 남자 그지?
그 젊은 친구.
나오고 튀더라 이가.
응. 아, 잘한다.
어, 완전 막 단합이.
근데 누나 해물파전 먹어요?
또 있잖아.
인
우리는 교육 안 시켜. 아니,
아유, 간부들
남,
실장만 시키면
막,
남양보다 더 심.
돼, 직원들 보험,
그, 이제,
응, 응.
보험회사 주로 한다, 이가.
어, 어, 도로개발, 그 인재개발을 다 빌리가지고 일반 그거 한다, 이거.
난 느린 맛. 그냥
나는 그거 논산 우렁이쌀.
빡시게 한다, 빡시게.
그래, 그런데 가면 많이 빡시게 한다, 이가.
그 논산 아닌데?
맞아요.
빡시게.
우렁이 쌀 그 논산 아니야.
금융공단 이런 데 가면. 응.
논산이야.
응.
한 시간에 천만 원짜리
논산이야?
태연점
사십사
그러니까 초빙해야 한다, 이가.
전무야.
논산에 있는 건데?
운전전무 있는데. 운전전무 있는 데서 서상무가 뛰 나왔잖아.
우렁이 쌀?
거기서 그래고 직원 명문점이야.
그래 하고 나면, 이제 마치고 나면,
짠.
짠.
거기 안정환 상무가 엄청 친했거든.
보험회사 주로 그렇게 많이 한다, 이가.
나왔다, 맛있다.
근데 거기 본부장으로 두 명을 이제
영업하는 데는
음.
올렸어.
제가 찍을까요, 언니?
예.
예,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유명 부장의 출장이 많거든.
그렇다니까는, 가가 있잖아.
우리도 지나갔지만 나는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저쪽에다
아, 얘들아 먹으면 돼. 내가 들고 있으면 항상 못 먹어. 난 먹는 걸 찍으려고.
그래서 같이 다니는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이서.
아무 전화 왔다.
우리
아니 우리
잘
실장이 만들,
점심시간에
먹겠습니다.
만들매주고, 그 다음에,
아이 괜찮아.
예, 예.
언니 괜찮다. 집에 간다.
잘 괜찮아.
저기라.